크리도. 그리고 이분 먼저 해드릴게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 전승하라고 해볼게요 한번.
저 튕김요.
튕겼어요? 아, 알겠습니다.
다시 들어갈게요.
요분 다음에 기가노스님이랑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분들이랑 하고 이렇게 갈게요.
아니 나 먼저 했다고. 유. 형. 어떻게 만들어요? 나 삐져.
지금 얘랑 얘를 좀 바꿔야 돼.
삐지시네.
얘도 그렇고 좀 마음에 안 들어.
키키키키. 리두어님도 삐지셔요.
삐져요? 차단해도 돼? <laughs> 여기서 삐지면 답도 없다. <laughs> 나 무섭다 생각보다. <laughs>
크리도님 차단하시면.
아, BH예요?
나 BH인데.
<laughs> 일단은 오케이.
저도 삐질 겁니다.
삐질 거예요?
형.
아, 차단하면 돼? <laughs> 나 답도 없다. 나 애매하면 차단한다. <laughs> 와, 저거 멋있다. 생방 돌려보면 먼저 걸었어요? 아, 일단은 알겠습니다.
생방 돌려보면 나 먼저 걸었잖아 유.
알겠고, 두 번이나 까서 내가 미안해가지고 이분 먼저 할게요.
이 김두한 아오가.
이해 좀 부탁드립니다.
오니 저 녀석은 어제 내가 썼던 녀석이다. 난 4번 무시당했다고. 형 약해도 배틀 가능하지.
어제 썼어요? 아하. 예티스레스.
무릎을 꿇었습니다.
오, 저거 상성 뭐야? 모르겠는데. 4번 무시당했어요? 아, 알겠어요. 알겠는데 그만해주세요.
왜 안 들어가지지?
약해도 배틀 가능합니다. 아이고, 4번 까였어요.
난 4번 까였어.
저런. 근데 내가 못 봤어요.
유. 할로우 이름 지리네요.
미안해요. 미안하고, 다음에 또 우리 할 기회 있습니다.
구경해야지. 알았어 다음은 나다.
예. 오늘만 날이 아니에요.
제 마인 타입이에요.
크리스마스? <laughs> 뭔가 선물 줘야 될 것 같지 않아?
그러면 크리스마스 어떤가요 키키키.
뭔가 산타 할아버지 와야 될 것 같은데. 근육토끼. 저거 상성 좀 알아보게 이것저것 내보자.
뭐야 한 명만 받아줘 유.
와, 저거는 저거 호록이 있어야 되는데.
친추가 안 돼 있어서 안 따라 들어가져요. 브릭브론즈 메가 한카리아스 이겼다다다다다.
애매하네. 아, 이분 너무 세다.
드래곤 후.
지금 얘네 나가도 의미가 사실 없어서 근육토끼 그냥 희생하자.
형님 약해도 배틀 가능하죠.
어쩔 수 없다. 파이어 포커스로 능력 스택 좀 쌓은 다음에 한번 때려보자. 예, 라케도 배틀 가능합니다. 친추가 안 돼서 안 따들어가죠요. 예, 제가 이따가 게임 참가해서 들어가겠습니다.
할로우 때문에 들어갈 수 있긴 한데.
일단 1stack, 그 다음에 2stack.
약해도 100렙으로 돼서 괜찮음.
버스키 지나갔다고?
저거 왠지 버스킷 진화 같아.
뭐지? 한 대도 안 때리는 건가? Fire Slam. 화상 걸려라. 아, Fire Blast. Fire Breath. 오늘 발음을 꼬았더니 발음이 이상하게 나오네. 용신으로 갈게요. 더스키 지나갔다고? 저게 더스키 진화라고? 아닌 것 같은데? Elemental Burst. 네, 약해도 100렙 고정이라서 괜찮아요.
형 왠지 이 계정으로 하면 내 뎁 많이 안 봐주네.
이 계정으로 하면 뎃을 많이 안 봐준다고?
걍 아까 계정으로 할까?
아니, 보고 있잖아, 지금. 지금 보고 있는데? 위스퍼 진화형이야? 아. 오, 미러전이다.
저게 위스퍼 진화형.
Elemental Burst. 예, Tri Attack 같은 기술이죠.
Thank you. Tri Attack. 왠지 생긴 게 버스키처럼 생겼어. 내가 관심 씨앗이라서 미안.
아, 괜찮아요. 관심종자를 요즘 관심 씨앗이라고 해? <laughs> 배틀장에서 기다린다고?
배틀장에서 기다릴게요.
오케이. Radiant Forecast 이거 별로잖아. Power Focus하고 Holy Slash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일단 Holy Slash. 아, 그래요?
아니 내 부모님이 관종이라는 단어 쓰지 말라고 해서 키키으.
좋습니다. 좋은 단어 쓰는 게 좋죠. 그래서 나도 좋은 단어 쓰려고 노력하는데 가끔 좀, 예, 없어 보이는 단어를 쓰긴 해요. 최대한 좋은 단어로 재미있게 방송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와, 저거 뭐야? 희한하게 생겼네. 자기? 자기. <laughs> 아니야, 자기는 뭔가 아니다.
시청자 애초에 다 해요. 죄송합니다.
그건 아닌 것 같다.
관중.
관중, 예, 나관중. 삼국지 연의를 쓴 소설가죠.
크리도님 배틀 다하고 저랑 사진 찍죠 키키키으. 네 스타팅이다.
배틀하고 사진 찍자고?
난 그 귀여운 녀석이 진화했더니 절규했음.
<laughs> 아, 알겠어요. <laughs> 귀여운 녀석이 진화하니까 흑화했지. 역변해가지고. 나 루미안 레거시 진화보고 진짜 웃겼는데. 역변해, 진화하면. 예, 요즘은 안 하고 있습니다.
형 요즘은 수업 안 해?
압도적으로 이기고 싶어요? That's no no. 내가 이길걸?
나도 크리도님이랑 배틀에서 압도적으로 이기고 싶어요. 네.
아, 너무 세다. 뭐야, 체력 회복도 안 해. 어제 이겼어요?
나 어제 이겼는데 키키키으.
아.
멋있긴 한데 뭔가 이상해. 치과 가야함.